일 장. 자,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자, 구약성경 예레미야 일 장 예레미야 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자, 천오십 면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한, 임하니라 이르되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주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특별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그가 전할 말씀의 내용과 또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시는 약속의 말씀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열방의 선지자로 부르신 후에 특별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환상 중에 예레미야에게 물으셨습니다. 오늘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물음에 예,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이렇게 대답할 때 하나님께서는 네가 잘 보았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의 대답과 하나님의 어, 또 응답, 이것은 마치 어, 서로 연결이 안 되는 동문서답 같이 그렇게 들리지만 우리가 히브리어 음을 우리가 조금만 이해를 하면 이 내용이 동문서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 약속하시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살구나무는 샤케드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어, 지킨다라고 할 때 그 단어는 쇼케드입니다. 그러니까 두 단어는 히브리어에서는 거의 비슷한 의미 드러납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에게는 살구나무 하면 아, 지키는, 약속을 지키는 내용으로 어, 이해를 했습니다. 어, 이런 면에서 어, 이 대화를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어, 살구나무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네가 뭘 보느냐 할 때 예레미야가 예, 제가 사케드를 봅니다 라고 대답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잘 보았다. 내가 너에게 쇼케드 해줄게, 이런 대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예레미야에게 지금 살구나무를 어, 보여주신 것, 이것은 예레미야에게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약속이 담긴 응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무슨 약속을 지키겠다는 것입니까? 어, 바로 앞부분 어제 보았던 내용 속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면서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언급한 약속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환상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약속들, 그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열방의 선지자로 세상으로 나아가서 어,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겠다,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구원하며 너를 지키겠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내가 너를 반드시 샤켓하겠다, 쇼켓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두 번째 환상과 연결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반드시 지키겠다고 하시는 말씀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상의 내용이 뭐냐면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가 그, 그 윗면, 가마의 윗면이 북에서부터 남으로 기울어져 있는 그런 가마를 보았다는 겁니다.
끓는 가마를 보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환상의 의미는 북방의 이방 나라들이 일어나서 지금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과 유다 여러 성읍들을 공격한다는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의 환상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예루살렘과 유다를 위해서 반드시 내가 지킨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왜 북방에서 유다를 공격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내가 라는 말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미하고, 그러니까 그들은 다른 신들을 분향하고 하나님을 버렸던 그들은 누구냐면 바로 유다 백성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우상숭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과 징계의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북방의 민족들을 일어나게 만들어서 이 유다를 공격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열방 중에서 유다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은혜를 받았던 유다 백성들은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면서 우상을 섬기러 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한 심판의 내용으로 북방의 여러 민족들, 이방 민족들을 일어나게 만들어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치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유다 백성들에게 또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전해야 될 말씀은 어, 유다 백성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유다의 죄를 지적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한, 전하면 백성들이 듣기 싫어할 것입니다. 때로는 예레미야를 공격할 것입니다. 실제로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전하시는 이 말씀을 유다 백성들에게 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 가두고 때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어, 허리를 동이고 마음을 굳게 묶고 지금 내가 네게 전하는 말을 백성들에게 전해라. 내가 반드시 이 말씀대로 유다 백성들에게 이룰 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들 때문에, 너를 괴롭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 앞에서 네가 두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보면 어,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약속으로 주신 말씀인데, 어, 네가 나가서 말씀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유다 백성들 앞에서, 유다의 왕이나 제사장 앞에서 너를 견고한 성읍, 놋성벽, 그리고 쇠기둥과 같은 그런 존재로 내가 너를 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겠다라는 이 말씀은 지금 어, 유다 백성들 앞에서 절대로 어, 지지 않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께서 어, 세워주셨다라는 그런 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지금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과 같이 된다라는 말은 지금 예레미야가 백성들의 비난과 공격을 안 받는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말씀을 전함으로 많은 비난과 공격을 받겠지만, 많은 공격과 비난을 받겠지만, 그래도 어떤 그런 비난과 공격 앞에서도 네가 쓰러지지 않도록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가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겠다, 견고하게 버티게 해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보호하셔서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시겠다, 그래, 그것처럼 이렇게 견디면서 감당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이 기름 부음 받아서 사명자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 우리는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나에게 이런 비난이 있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나 하지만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의 삶 가운데도 때로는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아갈 때, 하늘에 속한 자로 나아갈 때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공격하고 예수님을 어, 고난의 자리로 몰아넣는 그런 어둠의 세력들, 그리고 거기에 동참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예수의 편에서 살아가면 고난이 없는 게 아니라 고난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때로는 눈물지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어, 많은 마음의 상처를 받게 만드는 그런 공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공격들 때문에 주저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상황들을 이미 다 예상하시고 또한 그런 어려움을 겪으실, 겪을 우리를 주님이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에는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붙들고 나를 구원하셔서 그들이 너를 이기지 못하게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모래 위에 새 발자국이라는 그런 어, 이 내용을 보면 어, 모래 위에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모래 위에 발자국이 새가, 새 발, 발자국이 있는데, 그런데 보니까 그때가 자기 인생에 가장 힘들었을 때라는 겁니다. 평소에는 발자국 두 개가 같이 있었는데, 그런데 자기 혼자만 발자국이 있는 거기는 자기 인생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 그래서 그 사람이 환상 중에 물었습니다. 주님, 내가 평안할 때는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더니 내가 정말 힘들고 내가 어려웠을 때는 왜 주님은 나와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발자국을 자세히 봐라. 그게 네 발자국이냐? 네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란다. 네가 너무 힘들어하길래 내가 너를 업고 지나간 자리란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우리 주님은 우리 구원자로 오셔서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면서 우리의 걸음을 동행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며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절대로 이기지 못하도록, 우리가 능히 견뎌내도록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에 말씀을 담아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영적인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손을 놓지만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 믿음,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 가운데 오신 임마누엘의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세상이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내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나를 이기게 하시고 나를 견디게 만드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대로 또한 그 약속을 이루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 의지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리라, 지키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신뢰하면서 오늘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많은 비난과 공격 속에서도 내가 너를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견디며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도의 심령의 가정에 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